뭘 눈을 똑바로 뜨고 쳐다봐. 내 배를 걷어차더라고. 난 너무 기가 찬 거야. 언니 혹시 제 유튜브 보셨을까봐 얘기해요. 근데 제가 없는 얘기 하는 건 아니잖아요. 내가 옛날에 방송에서 여러분 나 비 오는 날 선배들한테 노래방 끌려가가지고 먼지나게 두드려 맞았다고 했던 거 기억나요? 어, 나 이거 유튜브 올렸나? 결론은 박서아 미친년으로 끝나는데 <laughs> 이거 뭔 일이냐? 이건 바야흐로 중학교 때입니다. 제가 말했잖아요. 저희 시골은 초등학교 때부터 중학교까지 한방 그대로 쫙 올라가고 고등학교 때 이렇게 흩어졌다고. 그 정도로 완전 시골이었다고. 그래서 뭐 학교 폭력 이런 게 없었어요. 선배가 후배 괴롭히고 뭐 이런 게 아예 없었거든요. 근데 우리 중학교 이 학년 때 중학교 삼 학년에 광주에서 어떤 언니가 전학을 왔어요. 아니다. 우리가 일 학년 때 그 언니가 이 학년으로 전학을 왔나? 아무튼 일 년 선배가 전학을 왔는데 내 보기에는 그냥 되게 귀여운 만두같이 생겼어. 귀여운 고기만두같이 생겼거든? 근데 막 겁나 머리를 막 미친 듯이 위로 묶어가지고 꼭 걸어 다니면서 걸음도 엄청 느리게 걸어. 이렇게 이렇게 느리게 걸으면서 눈을 꼭 이렇게 꼭 이렇게 다니는 거야. 뜬 눈만 듯. 그 언니는 전학 온 언니잖아. 우리가 알, 알 리가 있어? 알 턱이 없지. 그럼 그냥 그냥 지나쳤어. 그랬더니 야, 너 일로 와봐. 왜 인사 안 하냐고 우리한테 막 뭐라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왜? 이 언니 뭐지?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지. 그때부터 시작됐어. 그 언니가 와가지고 그 언니가 같이 친하게 지내는 이 무리가 형성이 됐는데 그 언니들이 단체로 우리를 엄청 싫어하는 거야. 근데 이 언니가 물들인 거지. 원래 일 년 선배가 일 년 후배를 잡아야 된다. 그 광주에서 고기만두같이 생긴 언니가 내려와가지고 그 시종 물을 다 흐린 거야. 우리는 언니들이랑 사이가 되게 좋았거든. 왜냐면 그래봤자 선배라고 해봤자 내 친구 언니고 내 친구 오빠고 막 이런 느낌이야. 다 시골 뭐 얼마 되지도 않잖아요, 여러분. 근데 그 몇몇 한 세네 명이 어울려가지고 자기들끼리 일진 행세를 하는 거지, 그때부터. 우리는 일진 이런 것도 없었어, 시골에. 갑자기 어느 날 비가 미친 듯이 내리고 있었는데 우리 보고 그 동네에 노래방이 딱 두 개 있었어요. 근데 하나는 친구네 노래방이었고 하나는 선배네 노래방이었는데 선배네 노래방으로 오라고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우리는 어이가 없어서 우리가 그때 어울리던 친구들이 여섯 명인가 일곱 명인가 있었거든요. 노래방에 갔는데 갑자기 우리 보고 일렬로 서래. 열중쉬어하고. 그래서 이렇게 열중쉬어하고 이렇게 일렬로 섰어. 이렇게 쳐다봤지 했더니 갑자기 뭘 눈을 똑바로 뜨고 쳐다보냐면서 머리를 푹 치는 거야. 뭘 눈을 똑바로 뜨고 쳐다봐 이런 식으로. 너무 열받잖아요. 그래서 한 번 더 똑바로 뜨고 쳐다봤어요. 그랬더니 어디 눈을 똑바로 뜨고 쳐다보냐고 뺨을 때리는 거야. 막 쫙 쫙 쫙. 너네는 연대 책임이라면서 한 명이 잘못하면 다 맞는데, 그래가지고 애들 뺨을 쫙 쫙 쫙 일렬로 세워놓고 막 때려. 근데 내가 우리가 이렇게 그냥 가만히 있어야 하는 이 상황 자체가 진짜 짜증이 나는데 너무 처음 겪어보는 거니까 열이 받는 거야. 그랬는데 갑자기 한 명씩 엎드려 뻗쳐 하라고 하더니 그날 내가 비왔다 그랬잖아. 우산으로 엎드려 뻗쳐 한 다음에 막 두드려 패는 거예요. 엉덩이를. 기가 차잖아. 그러면서 막 우리를 막 잡으려고 기강을 잡아야 된다면서 무슨 말 되도 않는 소리를 하면서 막 그러는 거야. 어, 특별한 이유도 없이 그냥 싫은 거야. 그냥. 그냥 일 년 후배니까 우리가 잡아야 돼 이렇게 한 거야. 그냥. 그래가지고 그날 엄청 우리를 때렸는데 우리는 그런 일이 너무 처음이니까 특별히 막 반항 이런 것도 아니고 그냥 애들이 벙쪄 있었어. 이게 무슨 일이지? 근데 그날 그렇게 하고 나오는데 너무 억울하고 화나는 거야. 뭐라도 잘못해서 맞았으면 모르겠는데 그냥 선배니까 어쨌든 언니들이니까 개기지는 못하겠고 가만히 있긴 했는데 집에 가면서 생각하면 할수록 너무 화가 나고 억울하고 괘씸하고 막 미치겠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애들끼리 야 우리 진짜 바본 것 같아. 키도 우리가 더 크고 그러는데 왜 그렇게 맞고 있었지? 이러고서 그 다음날 학교 어떻게 갔는 줄 알아요 여러분? 스스로 뺨 더 때려가지고 더 완전히 부어서 가서 선생님한테 말했나? 야 막내야 너 진짜 소름 끼친다. 어떻게 알았어? 아 근데 저거 플러스 내가 어떻게 갔냐면 나 뺨 맞았는데 다리 쩔뚝거리면서 등교하면서 내 뺨을 내가 미친 듯이 때렸어. 바로 교무실로 갔어요. 아침에 등교하면서. 뺨만 맞았는데 다리 쩔뚝거리고 내가 내 뺨 더 때려가지고 퉁퉁 부르트게 만든 다음에 바로 교무실로 출근했습니다. 니들이 지금 우리 건드렸지? 야 고기만두. 자 조그만하게 귀여워가지고 가지고 광주에서 귀여운 선배 하나 왔다 했더니 아무 잘못도 안 한 우리를 괴롭혀? <laughs> 또 막 후배가 뭐 개기면 개기네 어쩌네 어? 선배한테 뭐가 어쩌네 저쩌네 난리 부르스를 칠 게 뻔하니까 미친년한테는 더 미친 걸로 대적을 해줘야겠다는 생각으로 정강이 저기 퍽 찧어가지고 멍들게 한 다음에 교무실 가가지고 그 일 년 선배 그 고기만두가 어제 비 오는 날 노래방으로 불러서 이렇게 때렸다고 바로 갖다 일러 바침. <laughs> 아, 나 생각해보니까 나 학교 폭력을 꽤 당했네. 그러고 나서 이 고기만두가 와 전현 진짜 미친년이구나. 내 선에서 해결이 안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한 거야. 고기만두의 괴롭힘은 벗어났는데 고기만두보다 한 살 더 많은 언니가 있었거든? 고등학교 간 언니? 그 언니를 금요일엔가 학교 파하고 나서 시종으로 불러서 그 언니가 무슨 합기도 태권도 유단자 이런 거였는데 그 언니가 나를 별로 안 좋아했어. 왜 그랬냐면 그 언니가 좋아하는 오빠가 있었는데 그 오빠가 나를 엄청 예뻐했거든. 내가 그때 육상부였는데 그 오빠가 육상부 오빠여가지고 그 합기도 언니가 그 육상부 오빠를 좋아했는데 그 육상부 오빠가 나를 예뻐하니까 내가 미운 거야. 내가 싫은 거야. 그래서 벼르고 벼르고 있었는데 그 고기만두가 그 합기도 언니한테 붙어가지고 나 진짜 안 그래도 얘 너무 꼴보기 싫었는데 언니도 얘 싫지? 얘 좀 어떻게 한번 해달라. 작당 모의를 한 거지. 그래서 이 둘이 나를 합기도장으로 불러. 그때는 친구들 없이 그냥 나만 불렀어. 그래서 난 또 갔지.
갔더니 그 합기도 하는 언니가 자기가 바, 배우는 그 합기도 기술로 내 배를 걷어차더라고. 난 너무 기가 찬 거야. 원래 운동 배우는 사람들은 운동을 폭력에 사용하면 안 된다고 들었는데 바로 그 다음 그 합기도 단장 선생님한테 일렀어요. <laughs> 이 합기도녀는 내 힘으로 안 되니까. 그렇잖아. 그 언니는 나보다 등치도 엄청 컸거든. 내 힘으로 안 되니까 단장님이 가르쳐준 운동으로 저 언니가 저의 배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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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던데요. 그 뒤로 언니들이 나 안 건드렸어요. 또라이라. 또 때려, 또 때려봐, 또 때려봐. 또 때려, 또 때려. 이번엔 경찰서로 갈 테니까. 이렇게 <laughs> 되는 거지. 솔직히 그냥 같이 치고받고 싸웠으면 그냥 내가 이겼을 것 같아요, 여러분. 왜냐면 내가 그때 당시에 여러분 저 진짜 말랐었거든요. 키는 지금이랑 그렇게 크게 많이 차이가 안 나는데 막 삼십팔 킬로그램, 삼십구 킬로그램 나갔었어요. 막 중학교 때는 그거보다 더 작게 나갔었을 때도 있었고 그랬는데 진짜 체격 좋은 오십 몇 킬로대 애랑 내가 씨름 대회 결승까지 올라가가지고 결승 맨 마지막 판에 졌었거든. 토너먼트식으로 올라가는 건데 내가 다른 애들 다 이기고 마지막 결승까지 갔었어. 그래서 선생님들 나보고 뭐라 했는 줄 알아? 쟤 진짜 독한 애라고. 쟤 진짜 악발이라고. 내가 어떻게 그 씨름을 이기게 됐냐면은 내가 막 팔랑팔랑거리니까 여러분 너무 가벼우니까 그냥 얘가 이렇게 들, 들어가지고 이렇게 맺히려고 하면은 내가 몸이 자꾸 들리는 거야. 그래서 이 내 들리는 다리로 중심을 잡았지. 손은 잡고 있고 다리는 바닥을 이렇게 지탱하고 있잖아. 근데 얘가 나를 딱 들어. 그럼 다리가 공중에 뜰 거 아니야. 그러면 이때 내가 중심을 잃어서 몸이 이쪽으로 쓰러지면은 내가 꺾이는 거거든. 어떻게든 버티려고 둥 이렇게 계속 둥 둥 <laughs> 어떻게든 버텨서 상대방의 힘을 빠지게 만드는 거야. 얘가 나한테 계속 기술을 걸어도 나는 계속 중, 중 하면서 <laughs> 빠져나와가지고 상대방의 힘이 온전히 다 빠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맨 마지막에 기술 한번 딱 들어가 주는 거지. 그러면 내가 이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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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가지고 결승까지 갔었거든요. 종이 인형처럼 막 팔랑거려가지고 <laughs> 그런 일이 있었어. 그리고 내가 난 빨리 달리기는 그렇게 막 선수급까지는 아니었지만 어쨌든 항상 계주하고 이러면 내가 마지막에 뛰었었거든? 근데 내가 제일 자신 있는 게 오래 달리기였어, 여러분. 나는 토하면서도 뛰는 그런 애였거든요. 어떻게든 뭐가 됐든 어떤 상황에서든 막 이기려고 막 독한 애였던 것 같아. 근데 그런 게 어쨌든 사회생활 하면서도 여러분 뭔가를 이렇게 시작하거나 새로운 일을 하거나 이랬을 때 그거를 끝까지 붙들고 가는 근성이 되더라. 승부욕 있으시네요 이러시는데 승부욕이 없다기보다 승부욕은 있는데 결과에 승복하는 사람이야. 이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는 미친 듯이 하는데 만약에 내가 지거나 이러면 또 그거에는 에이씨 졌네 다음에 이기지 뭐 하는 스타일이긴 해. 언니 혹시 제 유튜브 보셨을까봐 얘기해요. 근데 제가 없는 얘기 하는 건 아니잖아요. 언니 얘기해서 미안한데 전 팩트만 말했으니까 수녀 되셨다는 얘기 들었어요. 어쩌다 그 길을 가게 되셨는지 모르겠지만 응원할게요. 누가 학교 얘기 물어봤지? 별 얘기가 다 나왔네. 내 학창시절 지금 거의 절반 얘기해 준 것 같은데? 그때 있었던 이슈 절반은?
박서아TV.